12월 19일 월요일, 내 인생의 길잡이. 아라비아 사막은 너무나 넓어 사막을 지나가는 사람들이 방향을 잃게 되면 헤매다가 갈증으로 쓰러져 죽기 쉬운 곳입니다. 그 아라비아 사막에 단 한 번도 길을 잃어본 적이 없는 한 안내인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가리켜 비둘기의 사람이라 불렀습니다. 왜냐하면 항상 가슴에 한 마리의 비둘기를 안고 다녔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비둘기에게 가느다랗고 긴 끈을 묶고 그 끝을 자기 한쪽 팔에 메고 다녔습니다. 그리고 사막에서 어느 길로 가야 할 것인지에 대해 조금이라도 의심이 생길 때에는 비둘기를 공중으로 날려보냈습니다. 그러면 비둘기는 곧 날아올라 자기 집이 있는 쪽으로 날았습니다. 안내인은 비둘기가 날아가는 방향으로 따라가면 되니 길을 잃지 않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 인생길은 나그네 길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나온 본향으로 반드시 돌아가는 축복을 누려야 합니다. 우리를 안내하는 분은 선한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말씀과 성령이라는 두 비둘기를 통해서 우리를 인도하시기 원하십니다. 오늘의 말씀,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14장 6절. 오늘의 찬송 402장 나의 반석 나의 방패. 오늘의 만나, 인생을 나그네 길이라 하면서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느냐 노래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방향을 잃어버릴 염려가 없습니다. 12월 20일 화요일, 안전한 담요. 연재 만화 피너츠에 나오는 라이너스는 파란 담요를 늘 가지고 다니는 캐릭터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라이너스는 어디에나 그 담요를 가지고 다니며 마음의 안정을 위해 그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부끄럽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의 누나 루시는 그 담요를 유난히 싫어해서 종종 없애려고 합니다.
땅에 묻거나 연을 만들기도 하고 과학 박람회 프로젝트에도 사용합니다. 라이너스 역시 담요에 덜 의존해야 한다는 것을 알아서 때로는 그냥 놔두기도 하지만 언제나 다시 되찾아옵니다. 영화 찰리 브라운 크리스마스 편에서 낙담한 찰리 브라운이 묻습니다. 혹시 크리스마스에 대해 알고 있는 사람 없어? 라이너스는 안전 담요를 손에 들고 무대 중앙으로 걸어오면서 누가복음 2장 8절에서 14절 말씀을 낭독합니다. 낭송 중에 무서워하지 말라는 구절이 나오자 그는 두려울 때마다 꼭 붙잡았던 담요를 내려놓습니다. 크리스마스에 관한 어떤 것이 우리가 무서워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상기시켜 줄까요? 목자들에게 나타난 천사들이 말했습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다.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말씀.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2장 10절에서 11절. 찬송 399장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기도. 하나님, 저에게 거짓 안정감을 주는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만 붙잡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소서. 아멘. 12월 21일 수요일, 사랑을 연상시켜라. 세계 최고의 권위를 자랑하는 옥스퍼드 영어사전은 2011년 당시 최신 개정판을 내면서 WAG, singledom의 단어들을 새로 실었습니다. 시대가 바뀌면서 이전에는 존재하지 않았던 많은 신조어들이 생기고 있습니다. WAG는 원래 축구선수의 아내나 여자친구를 일컫는 말이었지만 현재는 매력적인 아내나 여자친구를 총체적으로 일컫는 뜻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싱글덤은 독신 생활을 뜻하는 단어로 원래는 없는 단어이지만 혼자서 생활하는 사람들이 많아짐에 따라 그들을 표현하는 대표어로 인정을 받은 케이스입니다. 그런데 이 개정판에는 하트도 기호가 아닌 단어로 인정받아 실렸습니다.
기호 하트는 사랑하다라는 뜻으로 쓰였는데 옥스퍼드 사전 역사상 기호가 단어로 인정받은 것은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편집자인 그레이엄은 기호를 사전에 싣게 된 이유로 다른 기호들도 많이 쓰이지만 하트처럼 직접적으로 단어의 뜻을 연상시키는 기호는 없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기호가 문자로 인정받을 수 있는 이유는 누구나 그것을 보고 사랑을 연상시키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으로 일을 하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람들을 섬길 때 세상에 하나님을 나타내는 사람으로 쓰임받게 됩니다. 오늘의 말씀, 너희가 그가 의로우신지를 알면 의를 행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줄을 알리라. 요한일서 2장 29절. 오늘의 찬송 454장 주와 같이 되기를. 오늘의 만나, 세상에 조금이라도 주님을 알리는 자로 쓰임받게 하소서. 행함으로 주님의 사랑을 세상에 보여주십시오. 12월 22일 목요일, 넘치는 평화. 1914년 벨기에의 추운 성탄 전야에 군인들이 몸을 숨긴 참호에서 노랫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고요한 밤 캐럴이 독일어에 이어서 영어로 울려 퍼졌습니다. 그날 일찍 서로 총을 겨누었던 병사들이 무기를 내려놓고 참호 밖으로 나와 그들 사이에 있는 무인지대에서 만나 악수하고 서로 성탄 축하를 하며 그 자리에서 보급품을 선물로 교환했습니다. 휴전은 다음 날까지 이어져 병사들은 서로 이야기하며 웃고 심지어 함께 축구 시합까지 했습니다. 제1차 세계대전 당시 서부전선에서 있었던 1914년의 크리스마스 휴전은 오래전 첫 크리스마스 때 천사들이 선포한 평화를 잠시 보여주었습니다. 한 천사가 겁에 질린 목자들을 안심시키며 말했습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2장 10장에서 11절. 그리고 수많은 천사가 나타나 가장 높은 하늘에서는 하나님께 영광, 땅에서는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사람들에게 평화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는 평화의 왕이십니다. 십자가 위에서의 예수님의 희생을 통해 주님을 믿는 모든 사람은 용서와 하나님과의 화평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이 주시는 평화를 어떻게 경험해 보았습니까? 그 경험을 어떻게 다른 사람들과 나눌 수 있을지 함께 생각해 봅시다. 말씀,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누가복음 2장 14절. 찬송 117장 만백성 기뻐하여라. 기도, 평화의 왕이시여 오늘 내 마음을 다스려 주소서. 세상이 결코 빼앗을 수 없는 주님의 완전한 평화를 찬양합니다. 아멘. 12월 23일 금요일. 예전의 성탄절에는 영국 경매시장에 세계 최초의 크리스마스 카드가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엘버트 박물관의 초대 관장인 헨리 콜이 친구들에게 돌리려고 만든 크리스마스 카드는 1000장이나 됐는데 현재 남아있는 것은 10장 정도입니다. 이 카드에 적힌 문구와 그림을 보고 우리는 1800년대 성탄절을 사람들이 어떤 의미로 맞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카드에 적혀 있는 행복한 성탄과 새해를 기원합니다 라는 글귀는 성탄이 서로를 축복하는 시즌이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또 카드에는 당시 성탄절을 보내던 일반적인 사람들의 모습이 그려져 있는데 가장 중앙에는 성경 말씀이 적힌 탁자에 둘러앉아 온 가족이 행복하게 식사를 하는 당시 성탄절을 맞는 일반적인 가정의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추위에 떠는 엄마와 아들에게 담요를 건네주는 모습, 가난한 사람들에게 풍성한 식사를 차려주는 모습과 같이 어려운 사람들에게 선행을 베푸는 다양한 사람들의 모습이 그려져 있어 예전 성탄절을 사람들이 어떻게 보냈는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성탄절은 예수님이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기쁜 소식입니다. 혼란한 세상의 문화와 가치에 시선을 빼앗기지 말고 예수님이 오셨다는 기쁜 소식을 선행과 감사로 세상에 알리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말씀. 교만에서는 다툼만 일어날 뿐이라 권면을 듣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잠언 14장 10절. 오늘의 찬송 115장 기쁘다 구주 오셨네. 오늘의 만나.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고 하나님과 교제를 회복하기 위한 하나님의 눈물겨운 마지막 카드였습니다.
아래의 빨간색 글자 구독을 누르시어 더 많은 전도의 열매를 맺으시기를 기도합니다.